자, 본행사 주최기관인 부산광역시 서병수 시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Mayor Seo Myung-soo of Busan Metropolitan City.
자, 본행사의 공동 주최기관인 해양수산부 유기준 장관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Minister Yoo Ki-jun of Oceans and Fisheries.
자, 이외 많은 유관기관 관계자님들과 참가 업체 대표님, 해외 바이어님들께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바랍니다. 자, 다음은 이천십오 부산국제보트쇼의 개막을 축하하는 양범 행사가 있겠습니다. 자, 양범이란 요트에 돛을 올린다는 뜻으로 이천십오 부산국제보트쇼가 돛을 올림으로 그 시작을 알리는 의미를 부여하였습니다. 자, 그럼 도우미는 장갑을 내빈 여러분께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특히 이번 양범 행사에 준비된 세일 요트 메리아 이십일은 이번 전시회에 참여한 주식회사 대원마린텍에서 순수 국내 기술로 개발된 이중 킬 요트로 푸른 바다 위의 축제라는 의미의 메리아는 부산국제보트쇼의 힘찬 출발을 알리는 의미와도 닮아 있습니다. 자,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정부의 자전거 해양 레저 장비 기술 개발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총 이 년의 연구 개발, 국내 해양 스포츠의 대중화를 위해 개발된 자가 정박형 세일링 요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회자의 쓰리 구역에 맞춰서 내빈 여러분께서는 준비된 밧줄을 천천히 제자리에서 자연스럽게 당겨주시기 바랍니다. One, two, three. 자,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Big hand, please.
자, 다시 한 번 더 우리 내빈 여러분께 박수 한번 부탁드릴까요?
We are
전년 행사 대비 이십 퍼센트 이상의 규모 향상이 있었습니다. 아, 육상에 들어오지 못하는, 어, 대형 요트를 포함해서 해상 전시장에서는 총 열세 척의 배가 전시되어 있습니다. 본 행사는 해양수산부, 부산광역시가 주최하고 해양 레저 네트워크와 코트라, 벡스코, 부산 엠비씨가 공동 주관합니다. 부대 행사로서는, 어, 세미나장에서 해양 레저의 다양한 주제의 세미나 강연이 준비가 되어 있고, 특히 작년도에 요트 세계 일주를, 어, 성공하신 김승진 선장님의 체험 스토리를 들어보는 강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십팔 일 날 해외 바이어 육십여 명을 모셔서 참가업체 관계자들과 일 대일 비즈니스 matchmaking, 어, 상담회를 할 수 있도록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반 시민들을 상대로 어, 카누 카약 체험 행사와 더불어서 어, 경품 추첨 이벤트도 함께 준비되어 있다는 것을.
해양 레저 산업을 선도하여 대한민국 대표 해양 레저 선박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미래 해양 선도기업이라는 기업 슬로건을 목표로 새롭게 런칭된 블루윙.
전체 크기 길이는 사 점 삼 미터고 폭이 일 점 구.
됩니다. 원노트는 시속 약 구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사십 피트에는 두 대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유럽 수출을 위해서 저희가 씨이 인증 마크를 획득을 했습니다. 작년에.
여기 서 계신 우리 동명대학교 학생인데 학생이 대상을 받았고요. 그래서 처음에
수출에 용이하게끔 분리 조립식으로 제작 개발 중인.
수상자에게는 상패는 물론이고요. 홍보 지원과 함께 광고 지원도 된다고 하는데요. 와, 수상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려요.
이 배가 나오기까지 도와주신 많은 분들이 더 많이 수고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분들께 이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Finally, finally, please enjoy your meal.
다음 주 수요일 창립총회를 서울에서 합니다.
스케치가.
또
Kang Bj 씨의